여러분 안녕하세요. 윤치치입니다. 오늘은 저희 팀이 양평 쪽으로 투어를 온다고 해서 제가 저희 집 근처잖아요. 그래서 나도 가겠다고, 나도 합류하겠다 해서 오늘은 양평, 청평, 춘천 이쪽으로 그냥 멀리는 안 가고요. 간단하게 짧은 투어를 다녀올까 합니다. 그래서 집결지에서 다 같이 모이기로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제가 맨날 강화도, 시원아래 약간 이런 저희 집이랑 아주 반대 거리에 있는 곳으로 투어를 많이 다녔잖아요. 그래서 갈 때는 몰랐어요. 갈 때는 신나니까 모르는데 돌아올 때 복귀길이 항상 진짜 너무 힘들었었거든요. 이제 다 뿔뿔이 흩어져서 혼자 와야 되는데 너무 지치기도 하고 심심하기도 하고 그래서 항상 그랬었는데 오늘은 <laughs> 복귀길에 제가 제일 먼저 빠져서 집으로 올 것 같습니다. 너무 신나요. 그래서 <laughs> 오늘은 내가 제일 먼저 집에 가야지. 오늘도 저는 투어 가면서 재밌는 일 많이 카메라에 담아 올게요. 오늘도 안나 박나 안녕! 감사합니다.
잠깐만 잡아주실 수 있으세요?
어디로?
이거 오토바이 한 번만.
어? 아유, 잡아달라고? 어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어떡해. 아, 못 살아.
본드로 붙이면 되겠네. 본드로 붙여.
감사합니다. 아, 나 제꿍했어. 제꿍했어. 여기 부러졌어. 제꿍했어.
아, 이 정도면 그래도, 이 정도면 원래 다 해먹는 거야.
아, 거짓말 하지 마. 이거 봐, 여기 다 나갔어. 여기 다 긁히고.
언제요? 아이, 이 정도면 진짜 누나 제꿍도 아니야. 아,
누나 좀 머플러 안 콘텐츠
그냥 누나.
이거
위에 있어서 머플러. 근데 여긴 까졌네.
몸은 괜찮아요? 잘라.
여기서 자르시면 될 것 같은데.
모타드 스타일로다가. 누가 물어보면, 아, 그냥 너무 길어서 커스텀 한번 했다.
근데 이거 가다 진상 있으면 이거 던져버려.
그래도 나는 안 까졌어.
누나 여기 발판 까졌어요.
괜찮아?
발판 여기.
아, 근데 진짜 제꿍 말 안 하면 알지도 못해, 이거.
이거는 나도 몰랐는데.
이거 제꿍도 아니야.
이 정도면 뭐.
어.
나 오늘 힘들다, 좀.
확 땡기는 거만 아니면.
나 오늘 엎어진 이후로 너무 무서워. 이 핸들을 꺾는 게.
하면서 그냥.
그거 미니언즈도 많이 맞죠? <laughs> 죄송해요.
가지도 않아갖고. 근데 어제.